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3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으로, 조상들은 광야에서 먹고 죽었지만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으로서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영생을 주는 산떡으로 오셔서 생명을 주러 오신 주님이 빈들에서 행하신 일을 우리에게 기록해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세례 요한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배를 타고 따로 떠나서 빈들에 가시니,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붙잡혔을 때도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 쪽으로 옮기셨고, 세례 요한이 죽었을 때도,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도 빈들에서 주님과 고요한, 하나님과 고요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그곳에 가는데 많은 무리가 여러 골로부터 주님을 따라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예수님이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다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님은 사람을 대할 때 항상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품고, 로마의 압제에서 고통당하고 늘 제대로 먹을 것이 있어야 되는데 육체적으로도 먹을 것이 없고 영적으로도 바리새인 서기관들, 대제사장들 좋은 양식을 먹여줘야 되는데 제대로 먹지 못하니까 불쌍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모든 사람들, 그 중에 병든 사람은 다 고쳐주셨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해서 모여든 사람들을 하루 종일 고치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긍휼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텐데 저녁이 되어서 이제 제자들이 걱정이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렸는데 이곳은 빈들이요 이미 저물었으니 주님 무리를 보내서 이제는 마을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사 먹도록 그렇게 해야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렇게 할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세상에 굶주린 사람들, 뭔가 공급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풍성한 것, 하늘에 충만한 것을 너희가 주어라. 세상 사람들의 필요를 공급하는 자가 되어라. 예수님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먹이시고 공급했던 것처럼 너희가 먹이고 공급할 걸 주라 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말합니다. 우리에게 여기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입니다. 가진 것은 보잘것없고 내가 소유하고 내가 가진 역량은 부족하지만 우리 주님은 오늘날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의 가족과 주변의 사람들에게 필요를 채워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이 내가 가진 것 주님 앞에 올려놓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 손에서 나눠줘도 나눠줘도 또 나눠줘도 오히려 남은 광주리가 더 12광주리나 될 정도로 풍성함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내게 가져와라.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은 것이죠. 우리가 가진 것, 내가 가진 재능과 역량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으면 우리 주님이 그것을 가지고 그 모든 무리를 다, 굶주린 모든 무리를 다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보잘것없는 작은 것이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가진 것, 내가 가진 재능과 역량 보잘것없고 조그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곳으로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피로를 채울 수 있도록 하나님 이곳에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신다. 우리 주님 손을 통해서 우리가 내가 가진 것 조그만 것이지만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으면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더 나눠줘도 나눠줘도 더 많은 풍성함이 계속 솟아나도록 그렇게 우리 주님은 우리 삶의 역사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 배불리 먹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한 사람도 굶주림이 없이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빈들에서 많은 수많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가 먹을 것을 주어라. 너를 통해서 생명의 풍성한 잔치를 너를 통해서 나눠주어라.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 굶주린 사람들을 우리 주님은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피로를, 육체적인 피로, 영적인 피로를 공급하시는 주님이시다. 오늘날은 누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공급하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떡을 먹었지만 내가 주는 떡은 그래서 먹고 죽었지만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의 떡으로 오셔서 우리 주님은 실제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떡이 되어 주셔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상하고 찢길 내 몸이다. 받아 먹으라. 또 잔을 가지시고 이 잔은 너희 죄를 없이려고 흘리는 나의 피, 새 언약의 피다 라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주셔서 영생하도록 우리에게 그 양식을, 영혼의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생명의 떡이 돼서 실제로 우리에게 먹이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먹이셨으니 이제 오늘 우리를 향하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먹여라. 육체적인 피로도 먹여주고 영적인 양식도 먹여주고 주님 대신해서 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힘과 역량을 주시고 우리 안에 그 모든 것을 심어놓으셔서 우리를 통해서 나눠줄 수 있도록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빈들의 수많은 굶주린 사람들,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굶주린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 그들을 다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떡으로 오셔서 자신을 내어줌으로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신 주님, 이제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주님, 나는 없습니다. 그렇게 말할 것이 아니고 내가 가진 것 보잘것없지만 주님 손에 올려놓을 때, 떼어놓을 때, 나눠줘도 나눠줘도 더 풍성함이 우리 삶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